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급 폭탄이 터집니다. 정단과 박완규가 노래합니다. Drive!
나를 봐, 바보처럼 울지 마. 어둠에 어제처럼 가지지 마. Let's try. 움켜쥔 너의 주먹. Let's try. 삼켜버린 너의 눈물 완전 새롭게 시작해. 완전 내 몸을 변태해봐.
떠나봐, 바람처럼 달려봐. 용기와 자신감은 네 trademark. Let's ride. 숨죽였던 너의 맥박. Let's ride. 내 몸을 변태해.
Alright.
뛰어봐, 너 미친 듯 뛰어봐.
달려봐, 너 미친 듯 달려.
취해봐, 음악에 더 취해봐.
춤춰봐, 너 뜨겁게 흔들어.
노래해봐, 멋지게 노래해봐.
즐겨봐, 이 순간만큼은 즐겨봐.
뛰어봐, 너 미친 듯 뛰어봐.
달려봐, 너 미친 듯 달려.
취해봐, 음악에 더 취해봐.
춤춰봐, 너 뜨겁게 흔들어.
노래해봐, 멋지게 노래해봐.
즐겨봐, 이 순간만큼은
즐겨봐. 뛰어봐 너 미친 듯 뛰어봐.
달려봐 너 미친 듯 달려.
취해봐 맑게 더 취해봐.
춤춰봐 나 듣게 흔들어.
노래해봐 멋지게 노래해봐.
즐겨봐 이 순간만큼은
즐겨봐. Let's drive.
즐겨봐.
어머니! 어머니, 잘못했습니다. 제가 정단이라는 어, 악마의 꾀임에 빠져서 또 헤비메탈을 또 손을 대고 있습니다, 어머니! 아, 방금 들으신 곡 정단과 박완규가 함께 노래한 드라이브였습니다. 정단 씨가 만들고 있는 팔십 년대 정통 헤비메탈 음반 칠십, 팔십 년대 음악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저도 또 이제 정단 형님이 또 형님이시니까 음악의 친구고 또 친한 음악의 부활 가문의 또 같은 형제이기 때문에 저도 참가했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처음 들으신 겁니다. 음, <laughs> 여러분들. 그리고 다 완성된 곡이 아닌데, 아, 정단 씨하고 정말, 야, 그래도 희희락락 청취자분들께 제일 먼저 들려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 서로 상의해서 좀 띄워드렸고요. 이 정식 음원이 발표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그래도 희희락락 사랑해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께 저희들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주시는데 저희들 <laughs> 나름대로 이렇게 해야죠. 그래야 우리 살지. 예, 여러분들 이게 손, 손바닥 이렇게 비벼야 저희가 살아남는 거 아닙니까? 자, 정단과 박완규와 함께한 드라이브 괜찮으셨나요? 아, 저는 뭐 어머니한테 뭐 회초리 맞아야 되지 뭐. 뭐 그냥 맞을게요. 어머니 그냥 때리세요. 뭐. 아, 이제 뭐 맞는 거 두렵지도 않아요. 뭐 등짝, 등짝이 나만 하지도 않긴. <laughs> 자, 여러분들, 음, 이런 음악들이 좀 공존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을 좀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 왜냐면요, 음악을 함께 해 나가기 위해서는 또 들어주시는 분들이 이, 계셔야지만 가능한 거니까요. 월요일 삼 부 시간에 어, 새롭게 발표되는 이제 경력이 오래된 가수들의 그런 신곡들, 오늘 뭐 보아 씨의 음반을 드리기도 했지만 그 전에 들으셨던 우리 양희은 선생님, 김도향 선생님 같이 진짜 삼십 년, 사십 년 넘게 음악만 하시는 분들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셔야지만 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음악들이 서로 잘 공존할 수 있도록, 다양성이 어, 보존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영 반응 좋네. 어?
기획제작, 아, 그거는 저기 정단이구나. <laughs> 아, 정단 씨 음반이니까. 아, 트로토피아는 내 거야. 트로토피아 내일 트로토피아는 나와요. 헤비메탈 했다고 우리 엄마한테 혼나야 되니까 내, 내일 나와서 우리 어머니 좋아하는 그 오래된 노래도 잘 편곡해서 갖고 와요. 자, 내일 정단의 트로토피아는 어, 다시 컴백입니다. 어, 창작의 그 고통을 한 주 씻었으니까 바로 나오세요, 정단 씨. 자, <laughs> 신나네요. 여러분들께 이런 음악 저희들이 나름 뭐 이렇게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들려드리니까 역시 기분이 좋네요. 어, 확실히 음악 소, 뭐 송충이 솔림 먹고 살아야 된다니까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문자 보내주고 계시는데 오, 멋지다고 괜찮다고. 어, 못, 들, 못 들으셨어요? 육구삼육 님? 어? 응? Nuclear Launch Detected라고 제가 어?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좀 집중해서 들으시지. 종종 한 번씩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더 어, 음악적으로 작업을 더 완벽하게 끝낸 다음에 더 멋지게 들려드릴 생각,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유월 칠일 공연, 공연을 하는데요. 서울에서 어, 소극장 홍대 앞에 그 롤링홀이라는 데서 그때 이 곡 부릅니다. 드라이브. 정단 씨 출연하셔서 저하고 같이 이 곡 부르고 또 공연 직접 오시면 아마 제 새 앨범에 제 새 앨범에 들어갈 신곡들도 조금씩 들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현장에서 어, 직접 이제 현매로 사실 분들 한 몇 자리 안 남은 것 같은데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어, 좀 찾아와 주십시오. 저희가 열심히 좋은 음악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